우리들이 되는 될 놈이 될 겁니다. 당신도 나도 될 놈입니다. 당신도 나도 될 놈입니다. 아, 괜찮아요. 아니, 괜찮아요. 안 주는 사람도, 아니, 안 주는 사람도 많은데. 예, 아니, 여기는 괜찮아요. <laughs> 아이고, 이렇게 오셔갖고, 아이고, 감사, 그 끝나고 오신 거예요? 아, 7시라겠는데 7시 안 돼서 끝나셨나봐요. 잠깐만, 마이크 하나 주시겠어요? 이거 카바 하나 줘봐요. 예. 이쁘죠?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예.
제가 오늘 저기 메인 무대에서 노래가 끝나고 차를 타고 가고 있는데 될놈이 들리는 거예요.
<laughs>
미스김의 될놈이.
야, 예, 예.
그래서 가던 차를 멈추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미스김의 될놈을 불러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아우, 제가 영광입니다. <laughs> 아, 요즘요, 이게 뜨는 이게 핫한 이게 노래잖아요.
네, 아우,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 각설들이 많이 가서 많이 부르고 있거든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요즘 미스김의 될놈이 뜨고 있어요.
예, 예, 맞아요.
우리 품바 선생님들께서 미스김의 될놈을 또 이렇게 신명나게 또 불러주시니까 너무 덕분에 잘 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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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우, 저희들이 더 감사하죠.
감사합니다.
예.
<laughs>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아우. 이왕에 이렇게 왔으니까 무대가 저희 각세 무대지만 그 초대 가수라고 생각, 저희 노래 시청해 해야 되잖아요. 그죠? 맞아요, 안 맞아요? 맞으면 박수 세 번 시작! 야, 우리 미스김 팬들은 다 딱 맞네.
네.
노래, 저기 뭔 노래 하나 아시겠어요?
제가 지금 일단 인사를 한번 올려도 될까요?
네. 네, 인사하세요, 일단.
네, 여러분. 미스김이 품바 선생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속이 뻥 뚫리는 소화제 보이스, 꿀보이스 여러분의 미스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지금 미스김의 될놈을 불러주시는 곳은 어디든지 달려가서 감사 인사를 전하고 있는데요. 오늘 또 우리 품바 선생님께 감사 인사를 전하는 특별한 날입니다.
아, 예.
그래서 오늘 미스김의 될놈은 방금 들으셨으니까 첫 번째 곡으로 미스김의 미스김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오늘 밤도 달이 온다.
그리운 내 사랑, 그리운 내 사랑. 미스김. 감사합니다.
이게 이번에, 잠깐만, 이게 미스김이 이번에 나온 거죠?
네, 될놈 내면서 같이 낸 곡입니다.
같이 나온 거예요?
네.
이거 MR이 없어갖고 내가 못 배웠어요.
아니, 우리 품바 선생님께서 부끄러움을 조금 타시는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놀랐어요.
미스김이 깜짝 등장해가지고 놀라셨나 봐요. <laughs>
<laughs> 아이고, 아무튼 와서 고마운데, 아, 뭐 이쁘고 얼마나 멋있어요. 아, 저 어벙이 아니고 우리 저기 앉아있는 분이 우리 어벙이 단장님이에요. <laughs> 자, 단장님이에요, 단장님. 환호공연단에. 저는 그 같이 있는 속해 있는 저 품바고요. 자, 이제 노래 또.
네, 이제 저기 식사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미스김의 노래를 또 이렇게 경청해 주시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얘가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이렇게 무대에서 노래를 하고 있어서 깜짝 놀라실 수도 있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미스김의 될놈을 이렇게 열심히 불러주신 품바 선생님들께 감사 인사 전하러 온 거니까요. 앞으로도 늘 지금처럼 겸손하게 씩씩하게 노래하는 미스김이 되겠습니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뒤에 미스김 응원봉 흔들고 계신 언니들, 미스김 올 줄 몰랐죠? 반갑죠? 거기서 잘 즐겨주셔야 돼요. 아, 미스김 풍선 부신다고? 아, 감사합니다. 네, 다음 곡으로는요, 미스김의 될놈을 또 들려드려야 되겠죠. 미스김의 목소리로.
그렇죠.
그래서 밑에 보시면 미스김의 될놈이 조금 다른 버전으로 신나는 버전이 있을 겁니다. 네, 20번쯤에 있을 겁니다. 네, 네, 신나게 가봅시다. 미스김의 될놈 박수!
당신도 나도 될 놈입니다. 당신도 나도 될 놈입니다.
감사합니다.
확실히 노래가 좋아요.
노래가 신이 나고 좋죠.
예, 신이 나고, 예, 좋아요.
감사합니다.
와.
우리 단장님이 조금 부러워하실 것 같아요. 오늘 미스김이랑 듀엣을 하셨잖아요.
<laughs> 아, 맞아요.
단장님 부러우세요? 안 부러우세요?
<laughs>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미스김과 듀엣을 한번 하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또 이렇게 본업을 하셔야 되는데 무대를 또 미스김에게 또 빌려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해요.
예, 예. 예. 아우, 제가 영광이죠.
<laughs> 여러분 다들 즐거우세요?
<laughs>
네. 미스김을 또 이렇게 언제 가까이 보겠어요, 그렇죠? 그렇다면 더 신나게 한번 놀아볼까 하는데 다들 준비하시고 일어서서 함께 춤을 추셔도 좋습니다. 그렇다면 미스김이 뿐이고 메들리를 달려보도록 할 테니까 큰 박수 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더 크게 미스김, 미스김.
미스김 화이팅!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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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소리 질러. 이렇게 당신뿐이고 정말 당신뿐이고 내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 당신뿐이다. 야, 분위기 좋습니다. 다 같이 황진이 가야지 황진이 너를 위해 내가 사랑한 나의 황진이 사랑 내 사랑 다 같이 얼씨구 얼씨구 저절씨구 너를 안고 내가 돌아가 황진이 황진이 미스김의 벨럼을 불러주시면 무조건 달려갑니다. 짜라짜라짜짜짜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여러분이 미스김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감사합니다.
역시 미스김 한번 소리 세 번 시작!
<laughs> 어머, 어느 순간 어머, 관객들이 많아졌어요.
그게 아니고요.
네.
아까 저기 노래하실 때 이제 대표님이 저희 조용히 해봐 이 인간들아.
네. 네.
<laughs> 그게 아니고요. 여기 미스김 요 가수님이 저희 무대 와갖고 해줬는데 저희들이 뭐 줄 게 없어요. 저희들은 거지라.
아유.
그래서 엿을 저기 우리 미스김이 노래 하면 할 거예요. 근데 엿을 팔아야지 저희들이 그래도 기름값에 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여러분들 미스김이 엿 팔면은 무조건 10,000원씩 다 팔아주세요.
아.
하나에 무조건 10,000원씩이니까.
그리고 지금 미스김이 기운을 쫙 빼놔가지고 당이 떨어지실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다들 엿을 조금씩 드시면서 미스김과 함께 즐거운 무대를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그래야 여러분들이 미스김을 노래를 해야 아니면은 될놈을 해야 여러분들도 될놈이고 여기 있는 가수님도 다 될놈 되는 거네. 맞아 안 맞아요? 맞으면 열 하나씩 사주세요. <laughs>
네, 다음 곡 이제 마지막 곡인데요. 한 번 더 신나게 달려볼 테니까요. 다 같이 한 번 더 2, 1, 2, 달려라! 함께 불러주세요. 달려라 고향열차 설레는 가슴 안고 눈 감아도 너를 그리는 그리운 나의 고향이여. 이야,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입니다, 여러분. 그대 미소 보이면 누가 뭐라나 들고 싶은 못들을 내가 보시도 해야 해야 너를 쳐라 상대를 쳐라. 여러분 마지막 곡이에요. 다 같이 저저저저 일어서 좋다 좋다.
꿈의 어린 한번 찾아가거라. 한 번 더 거들이 외로운 이정평이제 나그네야 해가 전 쉬지 말고 쉬지 말고 쉬지를 말고 달빛의 길을 물어 꿈의 어린 꿈의 어린 미스김 찾아가거라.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앵콜 나왔는데 어떻게 할까요?
<laughs>
<laughs>
앵콜이요? 물 한 모금 마실 수 있을까요?
아, 물 하나 갖다 드릴게요. 그래. 앵콜 나왔으니까 천사 앵콜 하셔야 되는데. 아, 여기 물 있어요.
제가 근 일주일 동안 수액을 6방을 맞았어요. 감기에 걸려가지고 몸이 안 좋았는데 오늘 여기서 또 함성 소리를 듣고 또 노래를 부르다 보니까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에너지가 막 끌어올리고 있어요. 노래 미스김 잘했나요? 네! 감사합니다. 물 한 모금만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꽃에 물 준다.
우리 미스김 매니저님들은 엿을 한 3개씩 넘게 사셔야 돼요. 아시겠죠? 엄청 팔렸대요. 오, 감사합니다. 건강 챙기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건강 챙겨야 되는데 우리 언니가 앵콜을 외쳐가지고 한 곡을 더 해야 되겠습니다. 한 곡을 그러면 7080으로 한번 달려볼까요? 좋습니다. 그럼 열정 넘치는 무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열정이 들어가 있는 메들리가 있습니다. 네, 다 같이 달려볼게요. 마음 약해서 참지 못했네. 돌아서는 그 사람 차라락 차차 혼자 남으니 쓸쓸하네요. 내 마음 허전해요. 생각하면 그 얼마나 정다운던가. 나 혼자서 길을 가면 눈앞을 가려 끝없는 눈물이 흘러내리네. 마음 약해서 마음 약해서 가는 너를 참지 못했네. 미스김 힘내라고 소리 질러. 사랑을 팔고 사는 바람 속에 너 혼자 지키려는 청에 자, 다 같이 홍도야 울지 마라. 셋, 넷. 좋아요. 홍바람이다. 아내의 나갈 길 너는 지켜라. 돌아와요 부사랑해. 언젠가 부사랑해 갈비맛을 피우네. 어렵고 돌아가는 연락선 마라. 목매어 불러봐도 대답 없는 내 형제여 돌아와요 그 사랑에 그리운 형제여. 자, 이제 미스김이 들려 능수원을 제재하는 자세히 되요. 어느 날짜 오시겠어 울던 사람아. 지금까지 미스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건강하세요.
다시 한번 우리 미스김 가수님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몸이 많이 안 좋다니까요. 아까 앵콜 안 했어야 되는데, 예, 그래도 지금 대표님하고 뒤에서 얘기했거든요. 이제 빨리 보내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될놈 많이 응원해 주세요. 알았죠? 미스김 노래가 뭐라고요?
헬로
또 될놈 말고, 아, 이제 잘 아시네.
미스김.
<laughs> 아무튼 고맙습니다.
네, 오늘 정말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아유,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자, 이어서 우리 다음 우리 예, 조심히 가시고요. 우리 미스김 팬분들 고맙습니다. 네. 대표님, 예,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어서 우리 강강수 품바님 올라와서 멋진 공연 또 보여주세요.
나도 죽었다 깨어나도 악수 한번 하고 가야 된다. 나도 악수 한번 하고 가야 된다.
이제 가야 돼요. 저 이제 이동하실게요. 예, 이동할게요.
아따마 난리 나불었다, 난리 나불었다. 미스김 보느라고 난리 나불었다. <laughs> 가실 분들은 가시고 안 가실 분들은 좀 앉으세요. 방송 좀 한번 봐줘.
땀 젖은 차에 찬바람 쐬면
저는 가수가 아니라 각설이 품바라고
닦을 게 없네.
그렇게 해가지고 나는 간 줄 알았어.
여기 간다 그랬잖아.
앉아.
아이고.
우리 팬분들 여기 공터 있잖아요.